아, 어미가 그 알품기를 포기한 알입니다. 제가 보기에. 어, 오월 이십구일 날 제가 얘를 처음 만났는데 그때는 이 알이 하나였고요. 삼 일 뒤 유월 일일 날 와보니까 네 개가 있고 요렇게 있고 그 어미새가 품고 있었어요. 이 새는 종류를 잘 모르겠고요. 그랬는데 어느 날부터 안 보이더라고요. 근데 그때 이 네 개 중에 두 개가 이 바닥에 이렇게 떨어져 있었어요. 포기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혹시나 싶어서 두 개를 다시 올려놓고 기다렸는데, 어, 오늘이 유월 십사일인데 비 오는데 어미가 안 보이는 거 보니까 품기를 포기한 것 같아요. 이 임도 주변이라서 이제 차로 이렇게 예초 관리를 하는데, 그 예초하는 과정에서 숨어있는 이 새집이 탄로가 나가지고 어미가 포기를 한 것 같아요.